반대한다. 그래. 동네에 또봉이 있으면 양심적으로 또봉이 시켜 먹, 먹읍시다 어, 물론 저, 저희 동네는 없어요, 또봉이. 폐큰 프랜차이즈가 아니라서. これ笑うと小さいから周りの人たちは私を見てなかった 나한테 다정하게 스お父様に気にかてもら お金やプレゼントだってもらえる大人も先生も友達だってそう人はみんな損得のために笑うそう思ってただから学校で家のことを伏せてでもテレビの変身ヒロインはかっこよかったいつでも他の誰かのために無償で戦って自分も笑ってる 그래, TV에 나오는 마법소녀 정말 정의롭지. 언제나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싸우고, 대가 없이 싸우고, 자기 자신도 웃고, 어, 머리도 뽕 떨어지고. 저 그거는... 이거는 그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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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의거는그로는 그거는... 그거는... 그거어로에는 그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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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거는거는

あれ売り二つだが本人じゃない前に説明してやっただろう認知状のってやつ何をごちゃごちゃ言ってるんだ前に言いましたよねお父様のために私なりの最善を尽くすとこれがその答えですそやつら例の怪盗なんか <laughs> そういういことか許しを請うために差し出すわけか本気でそりゃ孫は裏切ってでも取り返す奥村の娘らしくなったじゃないかいいだろうこっちへほいなぜそうやって損得ばかりなのです会社の悪評だって全部そのせい人を部品としか考えてないからでしょ得るためには差し出す人の上に立つには より多くを差し出すか土俵が違うのだまもなく私は正解という次のステージへ上がるのだからな蹴落とす冷徹さこそビジネス上談の仁義なのは敗者の言葉だオクブラフーズ <laughs> <laughs> 私の勝利の礎となれ会社そのものが踏み台社長 こんな俗の手垢にまみれた女はうちにはいらない何か情報をいただかないと父に取り継げないなもはや制裁は望まない愛人でも何でも好きにするがいいいいでしょう手を打ちます愛人私自身も会社の富に欲して育った娘会社のための政略結婚ならと。 一度は受けましたでもこんなの話が違いますお父様個人の野心のためにこの男のおもちゃになると <laughs> 何を今さ奥村の娘にとってはそれこそが喜びだお前など初めからその程度の価値でしかないわみちゃ困る。自分の娘の人生すら踏み台か 자 이제 진짜 각성하는 거 같은데 베르소나. 좋 이제 모르가나가 우리 파티에서 빠질 때구만. 자, <놀람> 뛰어오렌지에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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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やばい春のペルソナじゃあんなのとは大丈夫 <laughs> <laughs> 今まではちゃんと目が覚めてなかっただけ <laughs> これに遥かったくを決めたようね宿命の家のお姫様 あなたには裏切りなしでは自由はないそれでも求めるというなら間違ってはダメさああなたは誰を裏切るの心はとうに決まっていますいいわその目これで本当の力が震える我は何時何時は我美しい裏切りで自由の門出を語らせう えぐえさようならお父様私はもうあなたには従わないならばお前も廃棄だな <laughs> 適当にあしらっておけお前が道理を理解するとは思ってないああてめえには花からこう言うべきだったぜ貴様の花夢は 아이대가가다 뭐니 이것들은? 애들이 왜다 애들이 왜다 거북목이야? 맨날, 맨날 책상에 앉아고 컴퓨터로 타이핑 같은 거만 시키니까 그렇잖아 아이 지갑이 없 이거 어 あなたと話し合うつもりはないお父様を回収させるためにも私はこんなところで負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これが春の本当の力春よしやろうあのクズ野郎をたたきのメスがアミタズルやどぐらい <gasps> okay! 残った敵の弱点はわかってる。無言タッチで交戦して、次行きます。次、行けます。次。ミートだ。そこが。おお、ジョーカー、かき<ち>。モ <laughs> コモコにしちゃえ。<laughs> せいごぱいせいごぱいあっこれ消えちゃったけど大丈夫なの <noise> ちゃんと教えてあげたの教えたはずなんだが伝わらなきゃ意味ない安心して認知上の存在と。 現実の人間とはまた関係ない。あっちに戻ればピンピンしているわ。じゃあ、死んでなチ、ね、ュコサイで,でもあるそういうことだ。すこさ、なかなかフュートじゃねこれ。よろしくなえー、っと。コードネームならすでにある。ノワールと呼んでください、ね。ノワールノワールねフランス語で。 黒の意味私は正義のヒロインでありたいけど回答は純然たる正義ではないでしょそんな自戒を込めてノワールとのことだまあ本人が気に入ってるなら設定作り込んできたなノワールいいじゃない迎合しない気高さや社会への反抗心を感じるわありがとう

네그 컨셉이니까요 올커뷰 찍으면 코옵1레벨 찍으면 애들 거기. 각성해가지고 바뀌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한마리죠 자 이쪽이 세이브 포인트겠구만 아니구만 정말 놀랍구요 리가 <laughs> 가나요? 사실 페리오스나 1투랑 그리고 3부터 이어진 시리즈랑은 컨셉이나 그립적으로도 많이 다르거든요. 얘 <laughs> やっぱませる何たまにふん、たまにふん、たまにふん、たまにふん、たまにふん、たまにふん、たまにふん、 りかなり余裕だっん。

<laughs> 네 넣었습니다 이 던전에서 끝날 때까지 대충 41레벨 정도까지 거기 성장을 시켜야 되는데 42 정도까지 충분히 가능하니까 뭐 그렇겠지만 자, 지도. 아우성님 오촌어 누워 감사합니다. 밥 먹어야죠. 제가. 이스케이프 투 유토피아 게임. 뭐 거렛데. 무슨 우주선이라도 만들. 거이 있어요. 밀라디오 밀라디. 달타냥에 나오던 악역부인 아닌가. 그 규영한, 그 추기경한테 샤바샤바샤바샤바 해가지고 헛바람들이 불어오는 애 아니었나? 재미있게 보셔 힘이 좀 줄어드니까 지체기가 나옵니다. 아. 이감이목감기 기침 감기의 끝은 어디가난 행복할 수 있는가? 뭔 <목소리> 나타 <laughs> <laughs> 로봇들에게 정보를 모을 뻔. 간장은 달콤하니 간장게장은 달콤하지 간장게장 먹고싶다 요런 잡몹들의 경험치를 좀더 많이 줘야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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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뭔가 느낌이 이거 세이브룸일것고 <laughs> <laughs> 그다음에 도로봇이 도끼가 바짝 올랐구만. 타의 <목소리> 44레벨 딱 봐도 그걸 나새의 느낌이 나는데 기림의 칼라 약점은 축복인가?

그래 이 정도는 좋아, 좋아 레벨업을 하지. 역시. 어우 레벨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 있다. 오이 오이. 딱 봐도 세 보이는. 둘다 싸 자, 으, 자, 둘다 으, 자, 으, 자, 으, 데 으, 자, 으, 자, 으, 자, 으, 자, 哥们。

아우, 경 업시 쓰레기 최소한 1000은넘게줄줄알았 다. <laughs> 인간 <laughs> 적 으로？이 와사 다.

フフフフ。<laughs> <laughs> 라이. 이다그린자하기 별기 없다 님이야. 블록당. 힘요다 오케이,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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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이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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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아 저녁 뭐 먹지? 저녁 뭐 먹지? 점심은 대충 동생 갈고 가지고 짜파게티 끓이라 해서 먹었는데. 저도 발견. 돈이 생색. 저녁 뭐 먹지? 아바이디. 시면 먹으면은 방송못 해요. 유지 냉면 괜찮지. 아 근데 배달 냉면지 맛있는 데가 있다. <laughs> 배달 냉면이 맛있는 맛있는 데가 있대요. 대 <laughs> 와 이거 진짜 현대인의 고충을 너무 잘 드러냈다. 무 슬퍼 보인다. 영업이다. 달콤한 겁니다. 좋아. 대치운다.